시작. 전투태세.
뭐야? 방금 걔네야?
몰라?
희축.
희축?
아 맞다 형 나 그거
희축 끝나면 가자. 뭐?
그 아레나 1 아레나 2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끝나고 하면 되지.
어. 절 쳐줘.
희축 끝.
절.
광격.
아이고. 됐다 가자.
디스펠.
어? 뭐야 dispel. 아 씨.
광폭태세.
양.
간다?
풀량. 어.
기사극장. 광격 끝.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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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펠.
나 그냥 소매 쓴다.
어.
이거 이번에 그냥 아무나 가도 되거든? 아니, 기사 가자.
어. 어.
무적 끝. 봉쇄. 전투태세. 자축. 돌진. 신망.
오 씨.
전사 실명 줄게, 그냥.
무력화.
전사 실명 줄게.
어어어 실명 줘. 갈 수 있어? 쟤?
어, 가자.
가. 지금 가.
자축 끝.
오케이. 오케이, 안 덜, 비가? 전사 뭐 해줘야 된다, 오케이. 뒤 깡마, 깡마.
디스펠.
기사 깡마 해야지. 아, 늦었어.
형 빠질 수 있어?
어, 나 죽는데?
아.
돌진.
일단, 장분?
위협의 외침.
어.
방어태세. 무장해제. 전투태세. 광폭화 끝.
아이고 씨발 기사가 양이 됐냐? <laughs>
디스펠.
나 이번에
어.
자축.
쌍비습 갈게, 쌍비습.
어. 가야 돼.
체력 부족. 체력 부족.
야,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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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해야지. 어?
어?
비습을 하면 양을 해야지, 잖아.
자축 끝.
쏘리.
그러려고 내가 쌍비습을 하는 건데.
아 내가 요번에 존나 어리버리 탔어.
전투 시작.
죽기 가자.
어.
죽기 절, 진기 절 칠게, 그냥.
아 그래? 절치면 얘기해. 죽기 바로 나와서 까게.
아니다, 아니다. 아, 죽기 절 쳐야겠다. 죽기 절 칠게, 괜찮아? 진기 양변 해줘.
어. 해?
어,
죽기 극장.
급정 나왔다. 진기 양해. 진기 양.
중신. 신망.
잠깐만. 신망, 양.
딜, 딜, 딜. 이거 끝나고 깡마 넣어줘.
무적.
어. 무적 썼어. 무적, 무적, 무적.
오케이, 깡마 넣어줘. 아이고. 죽기 깡마, 아, 죽기 깡마 말한 거였는데.
무적이라고.
죽성.
아.
잠깐만, 리셋, 리셋.
무적 끝.
음.
죽기 저거 급가 양변 저거 다 끝나면 가는 거다.
어린 끝.
음.
2.5. 이제 가자. 죽기,
음. 해 빨리 죽기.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전투 중이잖아. 기사 양해야 돼.
기사 양한다.
어, 이 깡마까지 넣어줘. 어?
대마보.
깡마 넣잖아. 깡마 넣었어.
죽기를 깡마를 하고, 임마.
아,
대마보 끝.
죽기가 대마보 이런 거 쓰잖아.
아.
어린, 대마보 이런 거 다 깡,
나 막 자기가 들면서 멘붕 오는 거야.
전투 시작.
맞아. 그러니까 멘붕이 오는 거야.
기사 까자 형.
기사랑 뭐냐?
기사 도적 같아 기사 도적. 그러니까 기사
그럼 네가 싸우고 있어야 돼. 나 기사 절 쳐놓게.
어디 있어?
밑에 있- 밑에 밑에.
기사 어디 있어?
내가 잠깐만 말 타고 존나 뛰어다니거든? 나 절만 쳐놓게. 절 쳐놨어. 나 있는데.
오케이.
그 위에서 때려도 돼. 오케이, 오케이.
비습 비습.
도적 가자 도적.
어, 도적 가. 아니, 근데 도적 그거 안 나왔거든?
도적 극장 은신 끝. 체력 확인.
기사 두 번째 양. 양 끝났다 형. 기사 양.
은신.
아이씨. 기사랑 1대1 하고 있을게.
어, 기사 1대라고 있어. 도적 나오면 나 도적 죽여버릴게. 아, 나 그거 매크로 안 만들어줬구나.
자축 비습 참회.
야, 도적, 기사 실명 도적과 아, 그,
아 기사가 그거 붙어 있는데 도적 가 그냥.
신망 자축 끝. 체력 부족.
아, 아,
기사 극장. 그만.
형 글로 가면 양변이 아,
아,
그만 끝.
그 내 거 그 쫄.
은신. 태세.
전성이야? 왜, 애동이 좀 이상한데, 나?
왜?
아씨, 걸렸어.
절해.
잘했다.
어,
기사 극장.
양에 걸렸어. 어? 오케이, 나이스. 가자.
전사 극장.
어 급장 전사 급장.
실명?
형 전사 급장.
실명, 실명, 실명.
무적.
무적 나왔다.
무적 나왔다.
빠져 빠져 빠져.
보기 희생.
빠졌어?
응.
우리 팀 무적 끝. 보기 희생 끝.
기사 절 칠게.
응. 절 쳤어?
기사 절. 응.
가자.
전사 재앙해야 된다.
응.
왜 이렇게 안 되지?
짤.
실잘. 전사 무장해제.
위협의 외침.
목졸.
어 씨발 안 돼?
어, 나 기절.
어.
짤.
짤.
아.
힐짤, 힐짤.
마카띵.
이 씨발 새끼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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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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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씨발. 나 살 수가 없다.
아,
아, 이거 너무 아파. 어떻게 할 수, 야, 근데,
돌진.
왜 안 죽는 거야?
그러니까.
날고.
미국 전사 이길 수 있을까? 임나? <laughs> 미국 전사 이길 수 있나요?
분투 광폭화 끝. 돌진.
아, 아,
어? 봉쇄.
광폭태세 공쇄 전투태세
너 봉쇄 정말.
어. 나 만화가 없냐, 이렇게?
아군이 죽었습니다.
<laughs> 나 투명 일단 해볼게. 법사도 없어. 투도적이다. 아니면 뭐 야드 있거나.
투도적이면 너가 일단 얼방을 두 번 쓰기 위해서는 좀 얼방을 빨리 써야 돼.
응.
피 달기 전에.
공포 면역.
뭐야?
왜?
엥? 지금 나오는데?
어, 뭐야? 에?
아, 나엘인가 보구나. 저기 들어가 있어? 일단 절 쳐줄게, 너 저기 1대1에.
어. 아이고, 잘 쳤어?
어.
공포 면역 끝.
나도 한 대 때려야겠다, 같이. 아.
어, 도적 나왔다. 도적 깐다.
도적 복장.
어, 도적. 도적 급정 나왔다. 이거 죽여버려.
사제마해. 고어.
고어.
사제극장.
사제 극장.
사제 급정, 실명, 어?
극장인데 양 들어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사.
근데 실명 덮었어.
어.
어쭈
오케이.
뭐 이렇게 못하냐? <laughs> 그렇지, 너 진짜
와, 나 M 봐봐. 나 어라밖에 안 썼는데 M이 다 달았어.
부활.
부활한다, 이 새끼.
나 M통이 많이 안 돼, 지금. 8천이야.
간다.
어. 와, 진짜 황당하다.
고기.
못 죽이는 거 아니야? 우리 둘이서 이거?
어, 저 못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영절.
봤냐? 영절 금방으로 씹는 거?
어, 형, 나 전화 왔거든?
안 돼! 야, 전화 받으면서 해.
어, 아니, 이거 끝나고 전화 받는다고.
어둠의 마귀.
왜 이렇게 안 죽어?
나 4초 있다가 그거 오거든?
어, 어.
센 거? 가자. 빡대.
마카띵.
잠깐만, 나 전화 좀 할게요.
음.
전투 시작.
뭐야? 또 안 보여?
그래도 소율이 안 데리고 가도 되는데 데리고 가잖아.
어, 어.
진짜 막 진짜 못 됐으면 너한테 아, 나 소율이 놓고 갈 거야 이럴 수도 있어. 왜 안 보이냐 아무도. 그러면 얼마나 끔찍해 임잖아.
그니까.
<laughs> 뭐야?
왜?
원래 이렇게 지금
어, 나 만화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
우리 팀 마나탐. 우리 팀 마나탐.
뭐지?
우리 팀 마나탐.
그 뭐지? 39초 있다 그거 먹어야 된다 눈깔?
응.
우리 팀 마나탐.
아, 손가락 아파 씨.
기습 기습.
어, 뭐야? 한 마리밖에 없어 왜?
도적극장.
어, 들어 있다.
신치.
뭐야?
독해제.
양.
두루 가자고?
응.
오케이, 두루 깐다?
응.
껍질.
야, 되겠나 이거. 목절.
신속함. 껍질 끝.
나 한 판까지 썼다. 도적 뭐 안 된다.
요불. 신치.
일단 저거 도적 그거 끝나고 가야 할 것 같은데 괜찮아?
독해제.
뭐?
나, 나 소멸할게.
나 환기 한번. 어,
너 환기해. 도적 저거 어떡하지?
도망. 은신.
아, 소멸했다 도적.
어,
도적 급장이 없으니까 도적 가자.
숨기.
응,
도적하고 두루를 동결해. 동결 끝나.
은신.
응. 나 말 탈게.
질주.
야, 저기 가자 이거 빨리 일로 와봐.
어,
암수. 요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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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질주세. 체력 부족.
아, 좆됐다 이거.
쟤 뭐, 실명이나 뭐. 왜?
드루 극장. 우리 팀이 짤. 전질.
잘랐다, 회오리 바람.
나이스. 어? 죽여.
두루 동결.
한 대만 더.
전질 끝.
오케이.
오케이. 나 죽었다.
어이?
나 한 대 뭐 맞으니까 죽었어. 왜 죽은지도 모르겠어. 막 비스크 그거 있던 것도 안 맞아. 내가 도태에 죽은 것 같아. 그거. 별빛 성광에.
이거 어떻게 잡냐, 내가?
이거 잡을 수 있어.
우리 팀 마나탐.
아, 못 잡겠구나. <laughs> 너 쌤 그래가지고.
이거
아, 너 못 잡겠다.
마나탐. 숨기.
그냥 나가자.
나가야 되나? 어, 좀 싸보자. 기다려봐, 이거 먹고.
알았어, 싸워봐.
이거 어디 갔어? 여기 다 보이는데 뭘 씨발 숨어서 기어다니고 있어?
근데 쟤도 템 엄청 좋은 편은 아닌 거 아니야?
강타.
너 쿨 다 있어야 할 거야, 아마 잡으려면.
응,
그래서 일부러 네 M 뺀다, 저거.
응,
너도 M 아꼈다가
응.
마음하고, 얘.
우리 팀이 짤.
응? 진짜 힐 올리는 거였네?
그러게.
두루 변신하는데도 M 꽤 많이 들어.
응,
근데 두루 자극 있으니까 자극 바로 뺏어야 돼.
좋아.
근데 M이 계속 차네.
나가자. 시간 아깝다.
공포 면역.
도사다. 아, 두루다, 두루. 야, 야, 야. 저기, 암사야, 암사.
이거 사제 내가 절,
암사야.
사제 절? 너 이거 자리 잘 잡아야 돼.
어,
그거.
공포 면역 끝.
암사다, 암사.
갈게.
질주, 질주 끝.
어,
야, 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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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두.
껍질 끝.
오케이.
벌벌.
저, 근데 그거 해줘야 돼. 매주는 해줘야 돼.
응.
어. 왜 이래, 나 이거?
사제 극장 사제 마해.
사자 급장. 사자 급장.
어, 그거 했어, 실명.
어, 뭐야.
껍질 끝.
피 왜 이렇게 많이 늘어? 별똥별이다, 별똥별.
가자.
체력 확인. 드루 극장.
두루 급장.
분노. 체력 부족.
사자 양 없어, 이제. 사자 뭐 없다.
어, 뭐야.
체력 부족. 영절. 분노 끝.
어.
태풍.
아, 씨발.
죽음. 아군이 죽었습니다.
개 병신같이 했네. 아니, 딜이 너무 안 들어가니까 뭐.
그, 우리 첫 도사. 아, 투명화.
암사다?
아, 씨발.
왜?
어, 뭐 절 하나 쳐봐.
사제 자주 좋은데? 사제 가자.
어, 어딨어? 가, 지금?
어, 나 있는데, 어. 법사 양.
없다, 양.
갈게. 고!
법사 극장, 사제 극장, 마차, 분산.
분산 끝. 영절.
아, 뭐야, 영절 왜 걸려? 나 영절.
사제 동결. 딜 넣는다, 그냥, 일단.
전멸.
어.
변이.
사제 갈게.
어.
변이. 마훈.
아, 변이.
침묵.
나 침묵.
됐네.
얼회. 동결. 우리 팀이 짤.
사제 짤.
변이.
오케이. 아, 변이. 와, 큰일 났다, 이거.
영절. 전멸.
그, 법사 양호를 해줘.
물정소환.
어,
얼리기.
아, 미치네, 진짜. 그래, 천천히 가자.
어.
얼방.
법사양.
사제마해. 얼방.
사제 딜.
변이.
법사양.
어, 사제 딜.
풀량이야.
오케이. 오케이. 얘네도 템이 별로 안 좋은가 봐.
어.
짤. 마훈. 얼회. 동상. 전멸.
근데 씨발. 도사다, 도사. 사제 가서 절 쳐놔.
사제 내가 처음에 절하고 때릴 때 같이 한 대 때려줄게.
어, 어.
아닌가, 때리지 말까? 아, 암사네.
너 사제 까자.
아, 잠깐만, 도적이
은신.
여기 있는데?
나 4초 남았다.
오케이, 사제 그냥 절할게.
절 한번 빨리 해.
은신.
시간 없어. 나 나왔어.
절했어, 절했어, 절했어. 도적 있겠다. 도적 6번?
사제마해. 침묵.
나 침묵.
벌벌. 기습. 어춤.
얼방.
영절.
누구 깔 거야?
괴물.
도적, 일단 도적, 그거 빼야 돼. 도적 가, 도적.
우리 팀이 짤.
어.
유사. 회피. 회피 끝.
뭐야?
얘네들 템이 안 좋나 보다.
템도 안 좋고, 하는 것도 안 좋은데?
응,
분산. 분산 끝.
아, 정감 기다려야겠다. 죽으면 안 돼.
응.
정감 3초 남았거든?
영절.
어? 아, 영절 걸렸어.
어떡하냐고?
대무.
나 환기하고 와?
어, 환기해, 환기. 나 그거 줄게.
어, 나 죽어! 나 죽어!
아군이 죽었습니다. 사제극장. 체력 확인. 체력 부족. 체력 부족.
아, 이걸 이렇게 진다고? <laughs> 아니, 아, 존나 웃겨.
전장 신장의 전장. 10판 다 했죠.
음.